첫 번째 진주 소식입니다.
오늘부터 이번 주 토요일까지 총 4회 공연, 시집 가는 날 공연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전석 무료 초대합니다. 여러분들 공연 보러 오십시오.
마님 약속이 틀린다!
오랜만에 연극 소식 전해드립니다. 연극 시집가는 날이 이따 7시 30분에 경남문화예술회관에서 공연이 되는데요.
왜 대답이 없으세요? 절름발이 망정 사내 춘향이가 낫다고요?
내일도 모레도 3일 내내 무료로 연극이 이어집니다. 진주 토박이 극단 현장에서 8명, 서울극단 수레무대에서 6명, 서울과 서부 경남의 조화도 눈여겨보시고요. 무엇보다 한국식 정통 코미디의 진수를 보여준다고 하니 오늘 바로 웃음 포인트 찾으러 가시는 건 어떨까요?
마님! 니들은 사지가 성한 게 원수 같으냐?
그 원작이 맹진사택 경사로 알고 있는데.
네, 이번엔 시집 가는 날로 바꿔서.
네, 근데 의상이 지금 평소에 보던 거랑 원래 원작이 알던 거랑 되게 달라서.
즉 천민 종이거든요. 종에 대한 이제 이미지에 맞기 위해서 이렇게 천떼기가 아닌 이제 줄로 엮어가지고 더 아래, 윗사람보다 아래라는 걸 확실히 보여주기 위한.
다시 한번 오늘, 내일, 모레까지 경남문화예술회관에서 저녁 7시 반 무료 공연입니다. 이어서 거창 소식입니다. 지금으로부터 7시간 전 거창군 사과 테마파크 풍경입니다. 노래 배우기도 블록놀이도 접어두고 오늘 사과 테마파크에 놀러온 아이들. 옹기종기 요모조모 둘러앉아서 뭔가를 열심히 하는데 아하, 사과를 드리고 있어요.
아, 날 봐봐. <laughs> 완전 얇게 잘라.
많이 잘랐네요. 오늘 여기 뭐하러 왔어?
피자 만들었어.
피자 만들러? 뭘로 피자 만들어요?
사과.
사과로.
오늘 피자 메인 토핑은 애플, 거창 애플 되겠습니다. 사과 듬뿍 올린 피자 이제 오븐으로 향하는데요. 놀라지 마시라. 넣자마자 피자 완성, 뿅입니다.
냠냠 짭짭 쭉, 냠냠 짭짭 쭉. 사과 피자 여러분도 맛볼 수 있다는데요.
저희가 맛있는 거창 사과를 알리기 위해서 매주 화수목 이렇게 요리 체험을 할 수 있는, 네.
사과 수확은 끝났지만 사과 테마파크는 겨울에도 영업합니다.
자, 카메라 보고 와, 점프!
계속해서 김해로 갑니다.
알랑가 모르겠지요?
네, 알랑가 모르겠습니다. 저희 클레이아크 김해미술관은 건축도자 전문 미술관인데요. 내년이 되면 개관 10주년이 됩니다. 이 10주년을 기념해서 내년에 새롭게 출범할 도자체험 컨텐츠가 바로 클레이 하우스, 즉 흙집 꾸미기인데요. 올해 말에 시범 운영을 하면서 체험객들의 호응이나 만족도를 조사해보고요. 정규 프로그램으로 운영을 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이 클레이 하우스 꾸미기는요, 저희 미술관 체험관 강사들이 손수 제작한 초벌집 모형 위에 물감이나 색연필로 그림을 그리거나 채색을 해서 아주 작고 귀여운 집을 만드는 프로그램입니다. 저희 미술관 매표소 건너편에 오시면 고객 라운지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오는 12월 27일까지 매 주말마다 운영이 될 예정인데요. 개인 체험객은 누구나 참여해 볼 수가 있고요. 포장돼 있는 모형 2점을 오후 1시 반부터 4시 30분까지 당일 현장에서 5,000원에 구입해서 바로 체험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 체험장에 수채화 물감 그리고 색연필, 사인펜 등이 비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 도구들을 가지고 자유롭게 자기만의 집을 디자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소식 창녕입니다. 창녕문화예술회관에서 어린이들을 위한 모래랑 빛이랑 체험전을 준비했습니다. 모래와 빛으로 그림도 그리고 종이바다에서 헤엄도 치고 오감만족 체험전 역시나 무료입니다. 대신 꼭 예약하고 찾아주세요. 이상 한발앞선 뉴스 알랑가 몰라였습니다.
용기, 패기, 똘끼, 멋쟁이.